자, 반갑습니다. 원룸 맛집입니다.
에?
자, 오늘 주제가 뭐냐? 오늘 주제는 집 소개보다도 이제 제가 공인중개사를 하면서 느껴왔던 이 동거의 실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요새 동거하시는 분들, 이 동거라 함은 이제 결혼 전에 커플들이 이제 사는 거야. 식을 아직 안 올렸어.
음,
식을 아직 안 올린 상태인데 사는 거야. 난 나쁘게 생각 안 해. 뭐 그거는 뭐 자기 좀 나쁘게 생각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장난이고 어쨌든 동거라는 함은 20대들이라든지 30대들이 결혼 전에라든지 결혼을 전제로 할 수도 있고, 그냥 뭐 같이 살고 싶고, 아니면 또 뭐 직장 때문에, 아니면 지역이 바깥에 있다 보니까 동거하시는 커플들도 많다고. 근데 이제 동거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 다들 이제 첫 동거, 첫 자취를 하다 보니까 잘 몰라, 뭐가 뭔지를. 그래서 동거를 할 때 서로의 뭐 성향 이런 거는 어디 뭐 김달 이런 데 가서 보시고, 서로 연애 유튜브 보시고, 집을 구할 때 동거하는 사람들 좀 어떤 집을 구해야 되는지 알려주겠다고.
음.
자, 근데 20대 30대들이면 돈이 없을 확률이 많아? 많을 확률이 많아?
없을 확률 많죠.
없을 확률이 많단 말이야. 그러면 동거를 원룸에서 시작하는 사람들 많아? 솔직히 없어? 솔직히 많단 말이야.
많죠. 네.
근데 일단은 늘 내가 말하지만 우리가 진짜 생각을 잘해야 돼. 그냥 우리 몸뚱아리 두 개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고. 인정? 그냥 우리 옷도 들어오고 짐도 들어오고 각자의 생활을 해야 한다.
네.
자, 근데 원룸보다 조금 더 좋은 1.5룸. 자, 여기가 지금 거실이지?
네.
여기를 거실로 쓰고 여기를 방으로 쓰는 커플들이 제일 많아, 실질적으로는.
아, 네.
근데 우리 진짜 생각을 잘해야 돼. 저기를 거실로 쓴다고 치자고.
네.
여기 TV가 들어오고 여기가 소파가 들어오고, 다들 이제 엄청난 로망을 가지고 동거를 시작한다고.
네. 네.
TV, 소파, 저기는 우리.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거지. 그리고 요리는 요런 데서 한다. 그 1.5룸에 들어가시면서 다들 이제 커플이고 하니까 또 신축을 원하는 경우가 많다고.
어허.
그래서 방 하나 있고 우리는 저기서 사랑을 나누고 이제 여기는 TV 본다고 생각을 한다고. 그럼 뭐 하냐? 동거가 딱 시작되는 순간 이 기능 개판이 됩니다.
아, 여기요?
여기는 이제 개판이 돼. 자, 지금 1.5룸이라 하면 거실 하나 방 하나잖아.
네.
그러면 여기 그게 없어. 옷장이 없잖아. 그럼 옷 어디 둘 건지를 계산을 안 해, 다들.
아, 예.
옷을 어디다 둘지를 계산을 안 해.
어,
뭐 소파 TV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행거, 행거, 행거야. <laughs> 동거를 하면 행거, 행거, 행거. 그리고 이까지도 행거야. 이까지도. 냉장고도 안 열려, 동거하는 집에 가보면. 그냥 옷 때문에 그 정도로 답이 없어. 사실 1.5룸은 돈 좀 있는 사람이 혼자 살기에 괜찮은 거지 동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니라는 거야.
어,
자, 막말로. 그리고 봐봐. 대부분의 1.5룸들은 이 에어컨이 거실에 있어.
네.
그럼 일로 와보라고.
에어컨 있냐고? 없잖아. 그러면 실질적으로 방 어딜 써야 돼?
저기요?
저기서 자야 돼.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 여기서 자면 좋겠다, 저기는 거실로 쓰고, No. 그냥 저기는 자는 공간이고 여기는 옷방인 거야. 그러면 진짜 이렇게 돌아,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실제로 세입자가 있는 방들, 이제 대체로 집을 가보면 신축이라도 완전 엉망진창, 다 박살나가 있어.
음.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 화장실도 봐봐, 좁은 편 아니야.
음.
좁나? <laughs> 좁은 편 아닌데도 남녀가 봐봐, 이거 봐, 어디에 놓을 건데? 자, 너 폼클렌징 뭐 써? 각자의 쓰는 게 있단 말이야.
아, 예, 예.
남녀가 다 달라. 그리고 뭐 여성은 뭐 청결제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이런 거 말해도 되나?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남녀가 다 다른데 이런 데 다 어디 두냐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동거를 시작할 때는 이런 1.5룸은 솔직히 좀 걸러야 돼. 솔직히 걸러야 되고, 그리고 이 에어컨의 위치를 진짜 확인을 잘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거실에 있는 경우가 있고, 그럼 이게 방에 있는 경우가 있다고. 얘는 거실에 있는 순간 여기는 거실이 아니게 돼. 여기는 방이야. 근데 문제가 있어. 대체로 이런 구조들은 여기 침대를 놓잖아?
네.
그럼 베란다를 어떻게 나가냐는 거야. 그러니까 이 에어컨을 굉장히 생각을 잘 해야 된다. 그리고 내 짐이 뭔지 동거 전에 진짜 메모를 해봐야 돼. 메모를. 자, 그리고 내가 이제는 어떤 구조에 들어가면 좋을지를 보여줄 건데, 물론 같은 신축인데 금전적으로 좀 딸리면 구축을 들어가면 돼.
네.
근데 올라가면서 내가 동거를 할 때 정말 주의점을 좀 알려줄게. 자, 일로 와보라고. 자, 여기가 동거하기 딱 좋은 곳이긴 한데, 동거를 할 때는 서로 반드시 협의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 이거는 무조건 지켜야 돼. 보증금과 월세는 확실하게 정해야 돼.
아.
각자의 계약서를 쓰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보증금이 1,000만 원이야. 500, 500 이렇게 내가지고 해가지고는 답이 없어. 무조건 보증금은 한 명이 다 내고, 월세는 뭐 반반 내든지 그건 조율을 하는데, 이 월세를 정말 잘 생각하고 들어와야 되는 게, 이제 중개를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동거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1년을 못 채우고 나와.
음.
그러니까 헤어진다는 거야, 사실은. 그러면 이제 나는 원룸 살면 되는 사람인데, 나는 원룸 살면 되는 사람인데 갑자기 내 명의로 돼 있어? 근데 이 친구는 그냥 집만 싸주고 나갔어. 그러니까 이 돈 문제에 대해서 확실하게 내가 내 혼자 갑자기 반씩 해갖고 35씩 내던 거를 70씩 낸다. 그럼 어떡하냐고.
음.
머리 아프잖아. 그러니까 월세는 누가, 보증금은 누가를 딱 정하고 시작하는 게 좋다고. 일로 와봐. 여기 봐. 짤잖아. 그냥 이런 집, 이런 신축을 꼭 들어가라는 게 아니라, 적어도 우리가 같이 함께 살려면 이게 진짜 거실인 거야.
와.
이게 거실인 거야.
아.
여기 TV 두고, 여기 소파 두고, 여기 이제 부엌이 있잖아.
네.
부엌이 있지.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옷이 많다고 한들, 자 봐봐, 이것 봐, 여기 옷을 두는 거야.
야.
그러니까 짐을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동거하시는 분들 정말 잘 알아야 되는 게 1.5룸을 지방에서는 투룸이라고 불러요. 이 방이 두 개 있다고 두 명이 들어간다는 생각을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이 대구 기준으로 3룸은 돼야 동거를 시작할 수 있다. 뭐 내가 영 형편이 안 되면 구축을 들어가서라도 방은 두 개여야 된다. 자, 그리고 일로 와보라고. 여기서 이제 침실을 꾸려야 돼.
아, 네.
이해가 돼? 근데 여기 메인이 뭐냐? 이게 있잖아. 그러니까 에어컨이 있잖아.
오.
그러면 에어컨은 거실에도 있고 여기도 있었다고. 그러면 이런 데서 살면은 서로 다툴 일이 없는 거야. 그리고 예를 들어서 방이 두 개다.
아,
그럼 동거를 한다는 게 이유가 뭐야? 서로 결혼 전에 좀 맞춰볼 수 있고 사람 간에 좀 맞춰보는 거잖아. 막 코 골면 어떻게 해야 돼?
됐죠.
싸딕 장난이고 코 골면 다른 방으로 도망갈 준비도 돼 있어야 되고, 처음 같이 살아보면 뭔가 공간이 준비돼 있어야 되는데 투룸에 살면 공간 준비가 안 되는 것이 그냥 나가봤자 거실인데 거긴 다 한 거야. 누울 수가 없어. 모텔 가야 돼 주변에. 그러니까 언제든지 이런 변수를 좀 생각해야 된다. 그리고 일로 와보라고. 여기 거실 같은 경우는 내가 소파에서 TV 보다가 잘 수도 있잖아. 여기서 자도 되고 요 방에서 자도 돼. 그러니까 언제든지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코를 골고 잠꼬대로 갑자기 막 쌍욕을 치지 않는지 이런 거를 점검했는데 내가 이 공간이나 이 공간으로 튈 수 있는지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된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이 있어요. 냄새.
음.
그러니까 서로 아직 방구를 안 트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아, 예.
저는 참고로 동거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이 손님들을 통해서 제보가 들어와. 헤어지는 이유 중에 정말 많은 이유들이 뭐냐?
똥방구예요?
똥방구가 아니라 냄새야. 이런 다가구 주택들은 화장실이 대체로 몇 개야?
한 개요.
한 개잖아. 근데 아파트들은 화장실이 두 개야.
그쵸.
자, 일로 와보라고. 여긴 아까에 비해서 그래도 조금 넓다. 근데 그래도 집 놓을 데는 없어. 그러니까 나만의 화장실이 아니라 우리의 화장실이 되는 거야. 그래서 개판되기는 쉬우나 이제 그래도 조금 넓게는 쓸 수 있다. 근데 이제 단점이 이제부터 나오는 거야. 여기서 너가 똥을 싸고 나가.
네.
그러면 내가 좀 어제 좀 과음했다. 내가 어제 좀 많이 안 좋은 걸 먹었다.
음.
뭐 청국장을 먹었다. 근데 여자친구가 그대로 나도 급해하면서 들어와. 그러면 어떻게 돼?
이제 똥이 섞이는 거겠죠?
똥이 섞이고 냄새가 섞이는 거야. 근데 들어왔는데 아니 오빠 뭐 어제 염산 먹었어? 막 이래. 그리고 막 내 여자친구가 딱 방에서 나왔어. 이제 뭐 우리 연애 초기야. 내 여자친구는 고양이 같고 강아지 같고 아주 아름다운데 들어갔어. 이 정도면 똥을 싼 게 아니라 뭐 이 약품을 뿌린 건데 뭐 이런 느낌이 나는 애들이 있다고 보면. 그래가지고 요런 데는 이제 화장실이 두 개인 곳을 찾고 싶으면 또 아파트를 가야 돼. 그러니까 내가 꼭 해주고 싶은 말은 이 동거라는 게 나도 안 해봤는데 정말 많은 손님들 보면 원룸 구하시는 분들 중에 세 부류로 나눠요. 직장, 독립, 그리고 동거 대실패. 이렇게 세 부류로 나눠서 이제 원룸을 구하러.
차라리 이럴 거면 원룸 구하자. 그래서 동거는 진짜 생각을 잘 해봐야 돼. 그리고 화장실이 두 개이면 나는 동거 추천해. 근데 내가 화장실 두 개인 곳을 이때까지 들어갈 돈이 없어서 동거를 못 해봤다고. 그러니까 진짜 이 동거를 할 때는 금전적인 문제도 생각을 잘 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구조적인 문제다. 그리고 세 번째, 냄새에 민감하면 아파트 들어갈 때까지 동거할 생각을 하지 마라. 요 말을 좀 해주고 싶었고, 화장실 두 개가 생기는 그날까지 열심히 돈 모아서 이제 둘이 좀 결혼도 하고 동거도 하고 하라고.